하셨죠? 참관인분들 다 오셨나요? 네. 여덟 분 다 계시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양, 안산시 단원구 선거관리위원회 김세훈 사무관입니다. 자, 먼저 안산시 단원구 선거관리위원회 권희 위원장님으로서 개표 개시 선언이 있겠습니다.
선서. 우리 안산시 단원구 선거관리위원회 위원 직원 및 개표 사무원은 안산시 체육회장 선거의 개표 사무를 관리함에 있어 오직 대한민국 헌법과 법규를 준수하고 양심에 따라 공명정대하고 성실하게 그 직무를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개표사무원 대표 이하은.
이어서 김택수 부위원장입니다. 유인택 위원입니다. 이주락 위원입니다. 신희명 위원입니다. 박진승 위원입니다. 끝으로 박준희 위원입니다.
안산시 체육회로부터 위탁을 받아 처음으로 선거관리위원회가 위탁관리하게 된 안산시 체육회장 선거가 마지막 과정에 이르렀습니다. 선거가 시작된 이래 지금까지 공정하고 깨끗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개표 사무를 공정, 신속, 정확하게 관리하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개표 참관인과 사무인, 사무원 여러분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유권자의 의사가 표시된 투표지 하나하나에 대해 공정하고 정확하게 개표를 진행하기 위해 몇 가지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개표 사무원 여러분은 엄정하고 객관적인 자세로 한 표 한 표를 정확하게 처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표 참관인 및 관람인 여러분께서는 질서 있는 가운데 참관 및 관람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산시 체육회 선거 사무에 협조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며 불편하신 점이 있더라도 개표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없습니까? 이상 없습니다. 네.
네, 그러면 투표함을 개함상에 올려놓은 후 개함하고 개표 사무원은 담당 임무 및 업무 처리 요령에 의하여 정확하게 개표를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가지만 추가로 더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여기서 개표가 마무리되고 위원장님께서 개표 결과를 발표하신 후에 체육회 측에서 당선인 결정 절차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선인 결정 절차가 끝난 후에 다시 이 자리로 돌아와서 당선증 교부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실시한 안산시 체육회장 선거의 개표 결과를 공표하겠습니다. 어, 선거인수 이백사십 명의 투표수 이백사 표입니다. 후보자별 득표수를 발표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이광종 후보님 칠십팔 표입니다. 기호 이 번 김복식 후보님 삼십팔 표입니다. 기호 삼 번 김필호 후보님 오십일 표입니다. 기호 사 번 송길선 후보님 삼십칠 표입니다. 무효 투표수와 기권수는 각 영 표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실시한 안산시 체육회장 선거의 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당선증은 안산시, 안산시 단원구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님께서 교부하시겠습니다. 기호 일 번 이광종 귀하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실시한 안산시 체육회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안산시 단원구 선거관리위원회. 잠시만 저희 측 먼저 꽃다발 드리고요.
아, 너무 고맙. 어, 아유, 고맙습니다. 같이, 예, 위원장님하고 같이.
같이 들고 해서 같이.
아, 위원장님 잡으세요.
앞에 앞에 보고.
예, 위원장님. 예. 아유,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승자도 패자도 없고요. 우리 안산시 체육회 화합을 위해서 정당과 지역을 떠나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계기로 삼아 열심히 시민의 건강을 위해서 안산 체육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추진하고 싶은 그 얘기는 사업은.
아, 여러 가지 후보들이 많이 공약으로 한 것 중에 안산시 그 저 체육회, 체육회관 건립하고, 그 다음에 그 도시공사에서 운영하는 안산시 체육시설을 우리 체육 전문가들이 운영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도 어, 이천이십 년 예산보다 에, 오십 퍼센트가 줄어드는 종목별 대회 개최, 출전비 증액하는 거, 그 다음에 학교 체육 지도자 육성하고 어, 선수 육성비 반토막 난 거 살려내는 거 협정 사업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안산 체육인들과 안산 시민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안산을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체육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안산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산시에는 이민근, 안산시 체육회는 이광종, 이 라인으로 어, 안산 시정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체육을 통해서 안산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안산시 체육회 이광종!